공항에 굉장히 오랜만에 왔고 떠나는 기분이 굉장히 새롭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떠나서 그런가 긴장되는 느낌도 있고 이 공항에 떠나는 분위기가 너무 그리웠어요. 저는 이제 충칭을 거쳐서 부다페스트로 이동합니다.
的副产品，非法携带者将处以
원래는 중국에서 환승하는 거라 9시간 동안 중국 공항에서 그냥 노숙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뭐 입국도 안 하려고 그랬어요. 노숙할 수 있는 공간에서 그냥 뭐 자야겠다 죽치고 이랬는데 공항 안에 있는 게스트하우스에서 자기로 했어요. 그래서 에어차이나에서 무료로 지원을 해줘갖고 2층으로 가면 된다 그래요.
我的按摩。
그 방에서 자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 있는 라운지에서 자는 거였어. 생 바닥에서 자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
E-meters and other electronic indication lights along the aisle and exit will light up automatically.
아, 진짜 긴 여정이었다. 일단 부다페스트의 냄새는 인천과 별 다를 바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내린 사람들이 다 중국인이어서 중국인밖에 안 보이는데 나가면은 다 확 와닿지 않을까? 아,
Thank you. Have a good day.
내리자마자 아카시아 향 냄새가 너무 진하게 나갔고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첫인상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부다페스트의 첫인상은 아카시아 향. 사람들도 너무 멋있고 숙소를 시내 한복판에 잡아갖고 좀 편리한 것 같아요. 놀랍게도 여기가 숙소 바로 앞이어갖고 일단 짐을 풀고 좀 제대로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멋있다. 근데 도착은 했는데 여기가 맞는데? 여기 주민분이 계시는데 나가시는 길에 문이 열려갖고 그냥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들어오게 됐어? 와.
일단은 급하게 샤워를 마치고 나와갖고 무작정 나왔습니다. 체크인은 1시부터 체크인이라 지금 방에는 들어갈 수가 없고 제가 1시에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1시까지 기다리기는 좀 아까우니까 아까 예쁘다고 했던 동네를 좀 돌아다녀 보려고 해요. 와, 근데 여기는, 야, 이게 진짜, 와, 이게 말이 돼? 이 사람들은 이거를 되게 일상적으로 매일매일 보고 있었다는 거 아니야? 나는 굉장히 경쟁적인 서울에 이렇게 치열하게 살고 있을 때, 물론 이 사람들도 치열하겠지. 첫인상 너무 좋은데? 역사적인 첫 횡단보도 횡단. 그림이야, 그림. 지금 헝가리가 되게 또 인상적인 게 거리에 있는 상점들마다 큰 유리창 안으로 자기가 어떤 거를 팔고 있는지를 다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네 가게에서 취급하는 상품이 무엇인지 뭐 주력 상품을 전시를 해놓겠죠? 그 디스플레이 해놓은 게 너무 이국적이야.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동유럽의 감성을 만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은 그냥 거리를 구경하기에 바쁘다. 야, 이렇게 멋진 곳에 살고 있다니. 헝가리 사람들 이기적이야. 왠지 다 온 것 같은데? 아, 왔다 왔다 왔다. 맞나 보다. 이야. 일단 너무 목마르니까 주스 같은 거나 좀 사 마셔야겠다. 과일이다. 여기서 과일을 사면 되겠구나. 오, 줄 서서 막 야채 같은 거, 과일 같은 거 사고 그러네. 소세지. 이야, 이거는 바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소세지는 아닌 것 같죠? 왠지? 주스가 어딨나. 여기는 과일 사기는 굉장히 좋은데 뭐 주스 같은 건 안 보이네. 무조건 과일은 여기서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말린 과일들, 젤리도 팔고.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제가 인천 사람인데 저희 동네에 농수산물 시장이 있거든요. 그 농수산물 시장에는 뭐 과일도 팔고 야채도 팔고 채소 팔고 뭐 다 팔아요. 얘가 약간 부다페스트의 농수산물 시장의 느낌이네. 뭐 식료품 먹는 것 쪽으로는 뭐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눈 돌아간다. 돈 탕진하면 안 돼. 보는 것만으로도 재밌다.
아, 뭐 하나 사고 싶은데 뭐 짐을 늘리기가 너무 힘들어서 아, 아쉽다. 근데 뭐 하나 사고 싶다. 이런 티셔츠 입고 다니면은 너무 관광객 같을라나? 그 관광객 느낌 나는 것도 재밌는데. 그래, 이쯤 되면 먹을 게 나올 법했어. 드디어 나오네. 부다페스트판 푸드코트. 미쳤다. 왠지 샀는데 관광지에서 밥을 너무 많이 산 것 같은 느낌인데 예상보다는 좀 많이 나왔습니다. 뭐 치킨이랑 파스타랑 potato, 그리고 이거는 구운 야채들. 헝가리 사람들은 되게 심심하게 간을 해먹네. 소금만 좀만 쳤으면 좋겠다. 아, 그래도 잘 먹었다. 시장에서 나오자마자 이런 풍경이 펼쳐지네. 내가 유럽을 처음 와봐서 그런가? 왜 이렇게 예쁘지? 이렇게 숙소 가까운 곳에 멋진 거리가 있다는 게 되게 마음에 드네요. 선택을 되게 잘한 것 같아. 와, 내가 이거를 모르고 살았구나. 여기는 분명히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그런 한국의 명동 같은 거리일 거 아니야? 근데 확실히 명동과는 다른 느낌인 게 부다페스트의 옛날 건물들 있잖아요. 이런 게 여기의 분위기를 한층 더 멋스럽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 뭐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긴 한데 좀 내가 여기를 좀 더 멋있게 느낄까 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한국에는 간판이 되게 많잖아요. 간판을 너무 남발하는 느낌인데 여기는 이 분위기 속에 간판이 녹아 들어가. 그런 게 굉장히 큰 매력 같습니다. 시내를 아주 신나게 돌아다니다가 너무 멋진 풍경들의 연속이어서 할 말을 잃었어요. 이래서 헝가리 헝가리 하는구나. 저 관광버스 한번 타볼까? 저는 서울에서 저거 타는 되게 좀 돈 아깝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아, 왜 관광객들이 서울에 와서 관광버스, 뭐라 그러지? 저 투어버스를 타는지 이제 알겠다. 저런 걸 타고 도시를 한번 둘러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공식적인 체크인 시간이 1시기도 하고 다시 정비를 하고 나가야 될 것 같아 갖고 숙소로 다시 향하는 길입니다. 어디를 가면 좋을지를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그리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Did you wait for me?
It's not a problem.
Yes.
No, it's not a problem.
20 minutes late. Yes. Yeah.
Fridge and there are the bathroom. If you have question, you can ask Lily to talk, and yeah, <laughs> I think that's it.
Yeah. Okay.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It's not a problem. Enjoy your stay.
Bye. Yeah. 네, 숙소에서 나오자마자 view가 미쳤어요. 이런 게 일상이라는 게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은 이런 거를 매일 즐길 거 아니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특별한 게 아닌 것 마냥 즐길 거 아니에요. 이런 어떤 풍경들을. 골목골목이 되게 비슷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비슷한 건물에 뭐 비슷한 풍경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근데 그 골목골목마다 이렇게 노천으로 그 테이블을 놓거든요. 뭐 카페가 될 수 있고, 뭐 브런치를 먹는 곳이 될 수도 있고, 디저트를 먹는 곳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테이블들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게 곳곳에 두더라고요. 느긋하게 여유 있게 앉아갖고 공간을 이렇게 향유할 수 있는 그런 점들이 부다페스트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 자리를 앉기 위해서 한 이 주스 값으로 750포린트? 800포린트 안 되게 지불을 했으니까 3,000원 내지 뭐 4,000원 정도면 내 테라스인 것 마냥 즐길 수 있는 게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서울에는 너무 예쁜데 앉아있을 만한 공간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멋진 공간을 좀 앉아서 마치 여기가 내 테라스인 것 마냥 좀 즐기고 어떤 이럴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는 것 같아갖고 그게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한쪽에는 아이들이 뛰어놀고 있고 한쪽에는 사람들이 담소를 나누고 있고, 야, 이게 바로 낭만 아니겠습니까? 예? 이게 낭만입니다. 이게 바로 낭만이에요, 여러분. 근데 사실 주스가 맛있진 않아. 주스가 맛있진 않는데 3,500원? 4,000원도 안 되는 돈 들었으니까 자리값이라 생각하면 뭐 납득은 갑니다. 네. 이야, 지나가는 길인데 이런 풍경이 도시 한가운데 있다니. 이 멋진 곳에서 자유롭게 노는 이 아이들이 너무 부럽다. 저들의 여유가. 자유롭게 사는 것 같다고 했는데도 왜 이렇게 이 애들을 보면은 이렇게 부러울까. 정말. 관람차 한번 타려고 했는데 4,300포린트, 한국 돈으로 15,000원이 좀 넘는 것 같던데 그 돈을 낼 수 없지. 여기는 또 빛이 도시를 완성시키는 느낌이야. 뭐 그냥 건물만 있으면은 지루할 수 있는 공간이 빛 때문에 너무 아름답게 보여요. 정말 너무 멋진 것 같아.
진짜 이국적이다. 어떻게 이런 풍경이 한 프레임에. 드디어 왔다. 세체니 다리. 햇빛이 너무 강렬하긴 한데 아무렴 어떻습니까? 이렇게 아름다운데. 근데 가만히 보면 강물이 더러워요. 물까지 깨끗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은데 이런 거는 조금 어쩔 수 없는 건가? 어쨌든 세체니를 나름 즐기고 밥을 먹으러. 조금은 적적해진 기분을 안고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그 밥 먹는데 3, 3, 5 아니면 두 사람씩 밥 먹는 모습들을 이렇게 보는데 갑자기 외로움이 물밀듯이 몰려오는 거예요. 나는 이제 내가 꿈에 그리던 부다페스트에 와서 마냥 좋을 줄 알았는데 여행이라는 게 항상 뭐 행복한 일만 있지 않잖아요. 뭐 어떤 외로운 순간들도 분명히 마주해야 되는 게 또 여행인데 또 하나 외로움이란 감정을 좀 마주하게 됨으로써 그것에 대해서 좀 자세히 배운 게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정신승리를 한번 해봅니다. 그럼 배터리 좀 충전하고 좀 쉬다가 야경을 보러 나가겠습니다.